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리거 복각을 기념하여 리뉴얼도 할 겸 간단하게 정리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먼저 트리거는 어떤 캐릭터인가? 트리거는 전기 속성의 격파 캐릭터이면서 여진 공격을 활용하는 off-field 컨셉의 캐릭터입니다. 조작 난이도도 쉽고 간단하고 트리거만의 유일한 디버프 능력도 있고 아스트라 다음으로 범용성이 좋고 supporting이 괜찮은 캐릭터라서 약간의 다재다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트리거의 스킬을 알아보자면 트리거는 적이 그로기가 아니어도 그로기 약체와 배율을 늘려주는 어찌 보면 사기급의 디버프 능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적에게 모든 피해를 증가시키면서 동시에 격파와 서브 딜링까지 수행하는 다재다능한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리거는 off-field 상태에서도 여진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여진 공격을 할 때 소모되는 결의라는 포인트를 채우고 시작해야 됩니다. 결의는 일반 공격 버튼을 홀드하면은 금방 채울 수가 있고 마지막 사격 이후 빠른 지원이 활성화되면서 트리거 역순으로 캐릭터가 교대가 되는데 매끄럽게 전투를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강특이나 궁극기를 사용할 경우에도 빠른 지원이 발동이 되는데 이때는 트리거가 공조 상태에 진입하면서 결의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고 여진 공격을 발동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정리하면은 트리거는 시작하자마자 일반 공격 홀드를 해서 결의 포인트를 꽉 채우고 빠지면 되는데 에너지나 데시벨이 어느 정도 생기면은 가끔 나와서 강특이나 궁극기를 털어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장기술로 트리거는 일반 공격 홀드를 할 때 방향키를 좌우로 잡으면은 빠르게 사격 자세에 들어가면서 결의 포인트를 조금 더 빠르게 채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트리거는 전용 엔진이 필수일까? 트리거의 추가 능력을 보시면 치명타확률을 90%까지 챙기면 좋은데 하필 트리거의 전용 엔진 주옵션이 치명타확률이라서 챙긴다면은 비교적 세팅 난이도가 쉬워집니다. 여기에 충격력과 방어력 감소 디버프까지 부여해서 트리거의 전용 엔진은 정말 훌륭한 성능을 발휘하는 엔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되신다면은 챙겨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없다면은 대체 엔진으로 상시에서 격파 엔진인 구속된 자와 헬파이어 기어 중에서 보유하고 있는 걸로 착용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마저도 없다면은 A급에서 충격력을 챙겨주는 격파 엔진을 위주로 챙겨서 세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리거 디스크는 과거에만 해도 그림자 4세트를 출시 당시에 추천을 했지만 현재 트리거에게는 딜적인 능력이라던가 그로기 능력이라던가 크게 기대하기보다는 서포터 쪽 능력을 더 기대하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스윙 재즈, 고요수 개별, 원시펑크 등 다양한 서포터 디스크들을 착용했지만 최근에는 격파 전용 디스크이면서 버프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살렘의 망 디스크 4세트를 많이 채용하는 편입니다. 살렘의 망 디스크는 치명타 피해를 괜찮게 제공해주는 격파 supporting 디스크라서 대부분의 격파 캐릭터들도 많이 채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트리거에게 이 살렘의 망 디스크만 착용해주고 여러 파티에서 크게 변경 없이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세트는 취향에 따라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데 대체적으로 쇼크스타, 스윙재즈, 딱따구리 등 각자 목적에 맞게 사용하는 편입니다.
4번은 치명타율, 5번은 전기피해, 공격력 중에 선택, 6번은 충격력 혹은 상황에 따라서 에너지 회복 정도를 선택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부옵션은 당연히 치명타율을 우선적으로 챙겨서 트리거의 추가 능력과 살림의 왕 디스크 조건을 최대한 맞춰주시는 것을 목표로 파밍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리거도 평가가 좋은 돌파 구간이 있습니다. 돌파는 당연히 하면 할수록 좋은 거라서 가성비를 따지는 게 말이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트리거 1돌파는 정말 지갑 여유가 되신다면은 강추드리는 돌파이긴 합니다. 트리거의 약체화 비율 수치가 더 크게 증가하고 여진 공격 쿨 타임도 줄어들고 결의 포인트 최대치도 증가해서 트리거의 핵심적인 부분들을 일괄적으로 버프시켜 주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돌파 구간입니다. 이 돌파는 많이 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역시나 괜찮은 게 아군의 치명타 피해를 준수하게 챙겨주는 괜찮은 돌파 구간이고 4돌파, 6돌파는 역시나 트리거의 딜링 상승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지만 예전에 사용했을 때는 메인 딜러급으로 능력이 상승되는 게 아니라 서브 딜링 능력을 조금 더 강화시켜주는 그런 돌파 구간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트리거 주로 어떤 파티에서 사용할까? 대표적으로 의현이 있으신 분들은 의현 트리거 귤보기, 의현 이노 트리거 이렇게 해가지고 미아즈마 프리스트에서 많이 사용하는 편이고, 미야비에게 트리거를 사용하실 분들도 파티에 전기 속성 캐릭터가 있다면은 미야비 트리거 야나기, 미야비 트리거 리나 이와 같은 조합들도 충분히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블린과도 활용이 가능한 편입니다. 대표적으로 이블린 트리거 아스트라인데 트리거 아스트라 시너지가 워낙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꼭 이블린이 아니더라도 저 자리에 다양한 강공 캐릭터들과 함께 훌륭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시드를 뽑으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트리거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시드 트리거, 나머지는 강공 캐릭터를 배치해서 사용해주면 되는데 순서는 반드시 시드 다음에 트리거가 올 수 있게 배치를 해야지 시드가 트리거의 빠른 지원을 받아 먹으면서 조금 더 주력 딜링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곧 AS 예정으로 오피셜이 나온 영호 MB입니다. 트리거의 제일 좋은 단짝이면서 같이 여진 공격을 활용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특히 이번에 OP가 나오게 된다면은 더욱더 좋은 시너지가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조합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트리거 복각 기념으로 옛날 영상에서 리뉴얼을 좀 할 겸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혹시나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